안녕하세요. IoT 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전 영상에 이어 코블 부저를 이용해 멜로디 연주를 해보도록 할게요. 코블 부저는 디지털 신호를 주게 되면 진동판이 떨려 소리가 나게 됩니다. 우선 코블보드를 PC와 연결해 봅시다. USB 케이블을 이용하여 코블보드의 전원과 PC의 USB 포트를 연결 후 코블 스크래치를 실행해줍니다. 그럼 코블보드의 LED가 흰색으로 깜빡이면서 연결을 하게 됩니다. 5초 정도 시간이 지나면 스크래치와 연결되면서 무대에 코블보이 스프라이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추가 블록을 클릭하여 연결 신호가 초록색이면 연결 성공, 빨간색이면 연결 끊김을 확인해 줄게요. 코블보드와 PC의 연결이 끊어졌을 때는 프로젝트를 저장하고 코블 스크래치를 종료해 줍니다. 종료 후 USB 케이블을 PC에서 5초 정도 분리해주고 다시 연결 후 코블 스크래치를 실행시켜줍니다. 자, 연결을 했다면 코블보드의 부저를 활용해 도에서 높은 도까지의 멜로디를 연주해 볼게요. 스크래치 추가 블록에서 15번 부저 블록을 찾아 스크립트 영역으로 가져와 볼게요. 이 블록은 소리의 음정과 음의 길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화살표 버튼을 클릭해 음정을 선택하고 차례대로 쌓아볼게요. 이벤트에 클릭했을 때 블록을 붙이고 음을 들어볼까요? 도레미파 솔라시도의 음이 나오나요? 나온다면 이제 동요 학교종을 연주해 볼게요. 악보를 참고하여 코드를 작성해 봅시다. 먼저 이벤트에 클릭했을 때 블록을 붙이고 악보에 맞도록 멜로디 블록을 연결해 줍니다. 이제 깃발을 클릭해 학교종 멜로디가 잘 연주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친구들도 IoT 아카데미에 놀러와서 다양한 코블 연주를 만들어 봅시다. IoT 아카데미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